반갑습니다. 지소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것들을 구입했었죠. 요건 참 이름이 다양한 녀석입니다. 제가 있는 지역에서는 반도라고 불러요. 배관 파이프 반도. 그리고 이 세탁 호스가 필요합니다. 거기에 호스를 연결할 blanket이 추가되는 거죠. 여유있게 좀 많이 샀고요. 처음 샀던 반도가 호스보다 많이 많이 작습니다. 사이즈 생각 안 하고 사면 이렇게 돈만 버리는 거죠. blanket은 호스와 잘 연결됩니다. 일단 작업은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진 시스템을 만들기 전에 먼저 이런 사이클론 집진기를 만들어두면 좋습니다. 요거는 예전에 만드는 영상을 올렸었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우측 상단에 링크를 누르시면 보실 수 있어요. 참고만 하시면 되고 바로 작업 들어갑니다. 가장 분진이 많이 나오는 table saw부터 들어가는데요. 이런 수동 배출 호스는 사실상 아무 쓸모가 없더라고요. 청소기든 집진기든 연결을 해줘야만 성실하게 분진을 빨아들입니다. 언제나 난관은 시작하자마자 들이닥치는 법이죠. blanket과 table saw의 배출구 사이즈가 달라요. 다 맞춰가면서 작업하면 깔끔하게 딱딱 들어가겠지만 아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저와 비슷할 겁니다. 임기응변과 주먹구구로 맞춰 나가는 거죠 뭐. 토치로 살살 구워서 아구를 맞춰주고 더 살살 구워서 꽉 맞물려 줍니다. 좋아요. 이제 blanket과 호스를 연결해주고 좀 꽉꽉 눌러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는 table saw에 장착하고 정리해줍니다. 집진기에도 사이즈를 맞춰서 연장을 해주고 이렇게 table saw와 연결이 되는 거죠. 집진기에서 이렇게 쭉쭉 이어져가지고 저기 table saw에 쭉 붙는 겁니다. 한번 시험해 볼까요? 야, 신세계예요. 분진이 아주 없는 건 아닌데 마스크 없이는 작업이 불가능하던 예전에 비하면 완전 딴 세상입니다. 기왕 테스트하는 김에 36 사이즈 원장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워낙에 습관이 되나서 마스크를 쓰고 재단하긴 했는데요. 앞으로는 마스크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재단량이 얼마 안 돼서 괜찮다고 에어로 뿜거나 재단 후에 청소기 돌리는 분이 계시다면 이 방법을 적극 추천합니다. 쾌적함 그 자체예요. 물론 분진이 전혀 안 나오는 건 아닙니다. 정말 깨끗한 환경을 만들려면 위아래로 두 대의 집진기를 대면 될 것 같아요. 그나저나 이렇게 실리콘을 다 발라버릴 거면 반도는 뭐하러 샀나. 아무튼 이어서 두 번째로 분진을 왕창 발생시키는 각도 절단기에도 호스를 연결해 줍니다. 기존에 있던 호스에 이어붙이려고 했더니만 역시나 사이즈가 안 맞아요. blanket에 순간접착제를 왕창 발라서 반 억지로 연결해주고 스카치 테이프로 자리를 잡은 뒤에 실리콘을 쫙쫙 뿌려줍니다. 반도는 언제 쓰지? 네, 드디어 반도를 써봅니다. 보루방은 가끔 위치를 이동할 일이 있기 때문에 실리콘으로 발라버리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blanket은 집진기와 연결되는 터미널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필수고요. 문제는 호스를 어떻게 이쁘게 꺾어서 드릴 자리를 빨아들이느냐인데 나중에 생각해보도록 하죠. 각도 절단기 쪽 호스는 실리콘을 뜯어내고 반도를 달아줬습니다. 역시 반도를 쓰는 게 깔끔하긴 하죠. 작업 동선 중에 각도 절단기가 중앙에 위치하기 때문에 여기에 나무판을 딱 박아주는데
와.
잘 박아야 됩니다. 뭐 아무튼 여기에 멀티탭 스위치를 고정해 주는 거죠. 이제 집진기 스위치는 항상 켜져 있는 거고 이 멀티탭 스위치가 집진기에 전기를 넣어 주는 겁니다. 동선을 줄이면 줄일수록 작업이 편해지는 거죠. scroll saw에도 호스를 달아줬는데요. 딱 톱날이 움직이는 위치에 집진기를 대는 게 의외로 까다롭더라고요. 임시방편으로 케이블 타이를 묶어가면서 자리를 잡아봤는데 일단 쓰면서 조금씩 자리를 제대로 잡아나가야겠습니다. 복잡계로 넘어가면 좋을 게 없거든요. 단순화시키려면 제 생각부터 단순하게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동선 연습을 해보죠. 먼저 집진기를 연결하고 전원을 켠 뒤에 table saw 작업 깔끔하게 진행되고요. 다음은 각도절단기 깔끔하죠. 다음은 보루방 더 작업하면서 호스를 어느 쪽으로 고정해줄지 생각 좀 해봐야겠어요. 다음은 스카시톱 아주 쾌적합니다. 작업이 끝나면 집진기로 자잘한 분진까지 빨아내준 뒤에 스위치를 내리면 깔끔하게 끝나는 거죠. 집진기 한 대와 단돈 10,000원으로 끝내는 집진 시스템입니다. 도대체 내가 뭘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호스의 중간을 끊고 각 장비마다 터미널을 뚫어서 수동이지만 전체 집진이 가능한 시스템을 만들어 봤습니다. 역시 간단한 아이디어가 많은 걸 바꿔주네요. 이래서 사람은 많은 곳을 가보고 직접 눈으로 경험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디어를 전수해주신 뚝딱아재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요. 작은 사이즈의 목공방을 운영하시거나 취목인 분들이라면 괜히 수백 수천만 원 들여서 집진 시스템 구축하는 게 뭐 좋긴 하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 정도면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eny, meeny, miny, mo. Catch a lover by his toe. Pick them up, then let them go. Going through the motions like it's my job. Eeny, meeny, miny, mo. Who's the baddest of them all? Can't hold on to what's not yours. That's for sure.